인생은 다 힘들어. 이뻐도 힘들어, 안 이뻐도 힘들어. 이대 나와도 힘들어, 똥배 나오면 더 힘들어. 돈 없으면 불편해. 돈 있으면 지켜야 되니까 불안해. 저는 그게 인생의 본질이라고 봐요. 다들 힘들어요. 그런데 이 힘든 시기를 지나면서 너무 행운인 게, 사람이 몸이 힘들면 소리가 잘 안 들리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이명도 생겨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하고 여러분이 살다가 되게 힘든 날이 왔어요. 여기에 사연처럼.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게 잘 안 들린다고요. 엄마가 갱년기가 오잖아요. 아무 소리도 안 들려. 저분이에요. 저분. 지금 들었어요? 지금 귀신 온 거 들었어요? 나만 들은 거 아니죠? 사람이 살다가 인생이 힘들잖아요. 남의 소리가 안 들려요. 그냥 내 힘든 소리만 들려. 이렇게. 그리고 두 번째는 남의 소리를 안 들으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들리지도 않고 들으려고도 안 해. 근데 여러분은 오늘 여기 오셨다는 건 들으려고 온 거예요. 사람들은 저를 보려고 온다고 생각하지만 그거는 그냥 스쳐 지나가는 거예요. 저를 보는 거는 그냥 저의 이 형상을 보는 거는요, 진짜 저라고 보기가 힘들어요. 이게 무슨 말씀인지 설명할게요. 제가 15년 전에 틱 나탄 스님의 힘, 화, 거기서 그것과 하나 되시게라는 책을 봤어요. 요즘도 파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추천드려요. 너무 내용이 좋고 제가 실질적인 영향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분이 계시는 프랑스의 리옹에서 마콩, 마콩에서 더 시골로 들어간 곳에 갔어요. Plum village예요. 플럼이 자두라고 그러더라고요. 자두가 많이 생산되나 봐요. 그 자두 마을이죠. 뭐 한국으로 치면 뭐 참외 마을 이런 식이에요. 웃긴 건데 아무도 안 웃네요. 근데 거기를 딱 갔는데 틱나탄 스님이 지금 돌아가셨나 모르겠는데 그때 살아계셨어요. 그러면 일요일 날 법회를 해요. 근데 틱나탄 스님이 내가 이 사람의 책을 보고 여기 프랑스까지 왔잖아요. 어떤 일이 벌어진 줄 아세요? 스님이 일요일 날 법회를 하는데 베트남 말하고 영어로 해요. 그럼 베트남 사람이시거든요. 통역을 해줘요. 동시통역. 서바나어, 독일어, 영어, 프랑스어, 그리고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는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저 스님이 제 앞에서 계속 얘기를 하는데 저건 틱낫한이 아니에요. 저에겐. 무슨 말이냐? 보는 건 진짜 그 사람보다 조금 피상적이에요. 진짜 그 사람은 듣는 게 훨씬 많거든요. 인간의 이 얼굴이나 몸뚱아리는 그 부처님 나무토막하고 비슷하다는 거예요. 그 부처님 나무토막이 부처님이 아니잖아요. 부처님의 뭐가 부처님이에요? 그렇게 화를 낼 필요는 없잖아요. 그냥 좋게 말하면 안 돼요? 말씀을. 말씀! 김창옥의 몸은 이건 그냥 피상적인 거. 진짜 김창옥은 오히려 보는 것보다 듣는 거거든요. 틱낫한 스님이 저에게는 그 몸이 틱낫한의 허상이에요. 이미 나는 한국에서 책으로 틱낫한 스님을 만났어. 그리고 그걸 깨닫고 그 수도원에서 나와서 파리로 가서 쇼핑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들으러 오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괜찮은 상태예요. 왜? 힘든 시기를 지나고 있는데 들으려고 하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들으려는 의지도 있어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힘든 사람이 제 강연을 듣는 게 아니고요. 시간이 지나 보니까 모든 사람은 힘든데 그건 마치 이런 것과 똑같아요. 대한민국은 외모지상주의 국가예요. 근데 제가 보니까 외모는 70은 타고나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타고나는 건데 그 예쁜 여자분은 뭐 맨날 행복할 것 같아요. 어때요? 지금 경험 자체가 없기 때문에 제가 <laughs> 예쁜 여자 행복할 것 같아요 했더니 여러분, 저는 그게 인생의 본질이라고 봐요. 이뻐도 힘들어, 안 이뻐도 힘들어. 이대 나와도 힘들어, 똥배 나오면 더 힘들어. 인생은 다 힘들어. 돈 없으면 불편해. 돈 있으면 지켜야 되니까 불안해. 이건 뭐 권력이고 돈이고 뭐 외모고 뭐 지식이고 뭐 인간 100년도 못 사는데 다들 힘들어요. 그런데 이 힘든 시기를 지나면서 너무 행운인 게 누구의 말을 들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것은 여러분이 여기에 수많이 얘기한 이 힘든 문제들을 직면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글을 썼다는 것 자체가 또 직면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제 힘든 표정이 있는 거 가릴 수 있고 또 가려야 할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오늘 그대로 보여드린 거예요. 왜요?
메이크업을, 감정의 메이크업을 때로는 해야 되지만 때로는 어떻게 해야 좋아져요? 직면해야 돼요. 교회에서 기도할 때 말을 빨리 하는 사람이 있어요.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어린 자, 이렇게 하는 사람 봤어요, 안 봤어요? 봤죠? 그럼 이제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왜 말을 빨리 할까요? 맞아요. 마음이 급한 거예요. 똥 싸려고. 기도 빨리 끝나고 똥 싸려고. 너무 급해. 지금 너무 다급한 일이 생겼어. 나 이거 빨리 빨리 막 너무 다급해. 그럼 말을 빨리 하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이 그럴까요? 제가 확인한 건 대부분은 하나님과 직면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말을 빨리 하는 거예요. 근데 기도했다라는 티는 내고 싶어요. 기도했다는 자기 위로는 받고 싶어. 자기가 신앙인이라는 것은 자기 스스로 입증하고 싶은데 나는 하나님과 대면하고 싶지 않아요. 그때 제일 좋은 방법은 말을 빨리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누군가하고 얘기할 때 눈을 안 보고 얘기하는 경우가 있죠. 그건 어떤 감정이에요? 대면할 수 없거나 난 너 대면하고 싶지 않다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눈 보고 얘기 안 하거든요. 기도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어느 날 곰곰하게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왜 말을 빨리 하는지. 진짜 신을 대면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건지, 아니면 내 일이 너무 급해서 막 빨리 말하는 건지. 그래서 오늘 제가 메이크업 하지 않은 이유를 구차하게 20분을 말했습니다. 나는 현장에서 꼭 손 들고 내가 내 목소리로 질문하고 싶은 게 있다는 분 손 드시고, 그렇지 않으면 마칠게요.
저는 이제 타로 마스터로 활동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타로 그거 봐주시는.
네네. 저는 이제 최근에는 푸바오 영상 다음으로 김창옥 강사님 강의를 많이 보면서 힐링하고 있어요. <laughs> 두 번째. <laughs>
저는 순간 저도 전보로 한번 갈게요 <laughs> 라고 말하려고 그랬는데 네, 쏙 들어가네요. 네.
최근에 강의들을 들으면 이제 느껴지는 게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그냥 약간 죄송하지만 개그맨 같은 느낌이 되게 많이 들어서 네네.
네, 죄송해야 돼요 좀. 네.
<laughs> 재밌다 즐겁다고 봤는데 최근에는 제가 사람들하고 마음을 소통하고 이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강사님이 다른 사람에게 솔루션을 주실 때 그 진정성이 너무 느껴지는 거예요. 그리고 저도 다른 사람에게 위안을 주고 싶기 때문에 거기에 막 집중을 하다 보니까 몸이 아플 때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어떤 그 힘듦을 들으면 그 아픈 게 막 몇 날 며칠 저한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힘들고 이거를 어떻게 하지 내가 이 일을 오래 할 수 있을까? 이 일은 너무 좋은데?
아, 좀 힘들기도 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강사님은 다른 사람에게 솔루션을 주실 때 어떤 마음으로 그런 진정성을 담아서 전해주시는지 그게 굉장히 궁금했고요. 또 강사님의 강의를 들으면서 제가 이렇게 영감을 많이 느껴요. 오늘 아침에 정말 신기한 거는 왠지 오늘 스트라이프 셔츠를 입고 오실 것 같은 느낌이 <laughs> 들어서 진짜로. <laughs> 그래서 저 입었어요, 정말로.
아, 그래요?
네, 진짜로요.
어머, 미쳤나 봐.
네, 제가 제주도도 한번 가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요.
아, 안 왔으면 좋겠어요. 저 너무 무서워가지고, 아우, 나 너무 무서워.
진짜 서운해요. 마상.
아, 너무 무서워.
이 일을 업으로 앞으로 계속 하고 싶은데 어떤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상처나 아픔을 좀 치유하고 그런 힘을 드릴 수 있을지 그런 좀 고민이 돼서 아까 사연을 적었습니다.
어제 TVN에서 의사 선생님 형제 두 분이 오셨는데 똑같은 질문을 하셨어요. 한 분은 산부인과, 한 분은 소아청소년과인데 똑같은 정말 질문. 제가 그래서 느낀 게 뭐냐면요. 무속인이냐, 뭐 타로점이냐, 강연자냐, 의사냐, 이 구분의 문제가 아니라 정말 지금 선생님은 보통 의사 선생님들 그리고 상담가들이 본질적으로 하고 싶은 것을 하시고 있고 하기 때문에 그 질문을 한 거거든요. 다만 그것을 굿이라는 장르로 할 건지, 뭐 타로로 할 건지, 아니면 강연이라는 걸로 할 건지, 그거는 장르의 구분만이 있을 뿐이지 본질이 이미 그거를 갖고 있다는 것은 뭐 불교 용어로 말하면 도반인 거죠. 우리는 같은 길을 걸어가는 친구인 거죠. 레지스탕스 같은 느낌이고. 그리고는 지금 너무 핵심, 이 일을 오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핵심을 질문을 했는데, 그럼 제가 이거 알려주면 노하우가 이게 가는 건데, 지금 삼성전자의 기업 비밀을 중국 공장이 와서 지금 알려달라 이런 거 아닌가? 그러면 기술 빼가가지고 그냥 삼성보다 더 커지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럼 나 뭐가 되는 거야? 그 사람들이 다 타로 그쪽으로 가고, 이거 여기 유튜브 안 오고, 그럼 나 광고료도 안 들어오고, 그럼 나 이거 스트라이프 못 사는데, <laughs> 그럼 나 이거 악순환이 계속되는 거 아니야? 나 진짜 들으면서 만감이 교차하네 진짜. 그렇지만 이 세상에 선생님 이 이치라는 건 기업의 핵심 그 기술은 알려주면 안 돼. 근데 우리가 지금 서로 하는 얘기는 누구의 소유가 아니잖아요. 제 소유가 아니야. 그냥 제가 알고 경험하게 된 이치잖아요. 그래서 이 이치를 누군가가 알아서 그 사람도 자유로워졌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 일을 시작했던 것 같아요.
아, 내가 알아서 좋아진 그 이치를 나 같은 상황에 있는 사람이 들어서 자유로워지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면 그 사람들이 좋아하는 모습을 보고 나는 너무 기분이 좋고 과거에 구원이 필요했던 나를 찾아가서 도와주는 그런 영화 같은 일이구나. 이 마음을 지키는 것이 그 일의 근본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너무 또 지키려고는 하지 말아요. 또 하다 보면 무너져. 그럼 어떻게 해요? 태풍 불어서 돌담 무너졌는데. 그래도 괜찮다. 그리고 이미 선생님은 그 마음을 갖고 계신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아까 그 말을 한 거예요. 성직자가 성직자가 아니에요. 어떤 이 모습이 성직자예요? 아니에요. 어떤 생각으로 사는지 그게 성직의 본질이죠. 내가 겉모습만 어떤 성직자고 성직 옷을 입고 있는데 내 안에 있는 생각이나 그 소프트웨어 운영체계는 그렇지 않아요. 그럼 그게 무슨 성직이에요? 그래서 본질에 대한 그걸 갖고 계시기 때문에 나온 고민을 하신 거다. 그래서 도반이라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 우리는 친구다. 그렇지만 말은 까지 말자. 내가 오빠 같다. 몇 년생이죠?
제가 누나예요. 강사님 73?
예.
저 66이요.
좋겠네요. 일찍 태어나서 누나. <laughs> 자, 그러니까 이거 엄청 중요한 본질이다. 어떻게 하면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까? 근데 나중에는 이렇게 갔으면 좋겠어요. 사람을 도우려는 게 소망이 아니라 더 오래 갈 수 있는 건 내가 사람들에게 어떤 도움을 줬는데 그 사람들이 좋아지는 것이 나의 쾌락이어야 돼요. 그래야 더 오래 가요. 이걸 건강한 이기주의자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억울한 이타주의자가 되더라고요. 자식을 위해서 하고 남편 위해서 하고 집안 위해서 하고 회사 위해서 하고 조국을 위해서 했어. 이타적으로. 근데 어느 날 너무 억울해. 그러면 오히려 더 오래 못 가더라고요. 그러니 이기주의자가 되셔라. 선생님이 좋아서 해야 오래 간다. 그러니까 남을 돕는다? 이 표현이 아니죠. 사실은 내가 남에게 도움을 줘서 자기가 즐거운 거니까 해야 오래 간다는 거죠. 그래야 내가 우월적 지위에도 안 앉죠. 안 그러면 자기가 도와줬다고 생각하지 않겠어요? 막 사람들 보면서 막 어려울 때 우리 백성들이 어려울 때 내가. 그러니까 나중에는 자유롭지 않은 거죠. 자기 성과에서, 자기가 번 돈에서, 자기가 한 선한 일에 대해서, 자기의 지식에서. 그러면 되게 재수없어 보여요. 그럼 또 알아, 사람들은. 그 사람하고 별로 가까이 안 지내고 싶어. 남자들 운동하는데 이렇게 보잖아요. 몸 좋은 남자들이 두 종류예요. 몸이 되게 좋은데 그냥 걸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어우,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바구니 같은 거 주스려고 그러는데 어머, 너무 이게 멋있어. 근데 이런 사람이 있어.
모질이, 모질이. 여자분도 그럴 수 있잖아요. 자기 몸매 너무 예뻐. 레깅스 입었어. 그냥 레깅스 입고 그냥 자기 길거리 가는 거야. 이런 사람 있고 막. 그러니까 아니, 공부 잘하면 그 공부 잘한 것에서 자유로워져야지 빛이 나죠. 근데 공부 잘한 거에 갇혀있고 돈 번 거에 갇혀있고 잘생긴 거에 갇혀있고 이쁜 거에 갇혀있고 돈 많은 거에 갇혀있으니까 모양이 너무 보기가 안 좋아. 그 다음 세계가 있는 거죠. 그러면 어린아이처럼 되고 그때, 그러니까 이게 진짜 참 사람이 어떤 얘기를 듣고 우리의 뇌가 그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공감하고 때로는 자기의 때가 돼서 그것이 자기 안에 오고 이런 거는 진짜 사람 삶의 우주가 계속 창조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1번 정리하면 선생님이 좋아서 해라. 세상을 도와주려고 하지 마라. 세상을 돕는 것이 선생님의 기쁨이어야 쾌락이어야 오래 갈 수 있다. 이 말씀을 하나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선생님 마음에 지금 그 뜨겁고 좋은 에너지가 계속 쭉 가면 좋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않거든요. 지금은 아마 이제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그 계절의 느낌 같아요. 열매도 막 생기려는 것 같고 태양의 뜨거움도 있는 것 같고. 근데 그때가 계속되지 않는다. 그러하니 선생님의 겨울이 올 때 또 그 겨울을 잘 살았으면 좋겠다. 꼭 그런 사람이 있어요. 이제 덥잖아요. 그런 막 이런 사람이 있어. 여름은 더우니까 좋다. 바다 가자. 이런 사람이 아니라 함박눈이 왔으면 좋겠어. 유튜브로 함박눈 내리는 거 1시간 동안 계속 보고. 겨울 오잖아요. 매미가 울었으면 좋겠어. <laughs> 그때 막 계곡에서 막 수박 먹고 막. 여름이 오면 마음이 어디로 가요? 겨울로 가고. 겨울에 몸이 가면 마음이 또 <laughs> 여름으로 가고. 그러니까 몸은 계속 여기 있고 정신은 어디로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면 너무 피곤해. 별거 하지도 않았는데. 그러니 열정인 날이 오면 열정에 계시고 마음이 이제 겨울이 되면 온전히 그 겨울에 있어봐라. 그러면 가장 그게 봄이 오는 좋은 상태다. 그리고 선생님의 그 마음을 매우 리스펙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고맙습니다.
네. 목적을 잃어도 괜찮다. 목적을 잃었다고 본인의 존재감이 떨어지는 건 아니다. 이게 진짜 제가 하고 싶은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에게 너무 우리의 존재 가치를 우리의 효용성으로 입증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신과 어머니가 인간을 대하는 방식이래요. 누가 그거를 가장 잘 대변하고 있냐면 반려견이라고 합니다. 집에 갈 때마다 뭘 해주죠?
그런 와이프가 있나요? 남편이 왔는데 막 부담스럽지 않을까요? <laughs> 오직 나를 나로 좋아해주는 신에 매우 근접한 존재래요. 우리의 미션의식, 우리의 사명감을 우리가 못 맞추더라도 저와 여러분은 소중하다라는 말을 전하고 싶어요. 나의 효용성보다 내 존재로 나를 그리워하고 나를 환영해주는 존재. 인간에겐 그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